헤헤헤. 코로나에 걸렸어요. 삼 차까지 맞았는데도 걸리더라고. 아, 뭐 목감기가 오려나? 뭐 이렇게 생각을 했었단 말이죠. 오미크론의 증상은 어떠하냐면요. 목요일까지는 정말 찢어지는 정도로 아파서 난 목이 찢어지난다. 목에 상처가 났나 안에. 근데 정말 경로를 모르겠어. 그만큼 케이스가 많은 거야. 그냥 길 가다가도 걸리는. 헤헤헤. 지금 제가 어디에 있냐면요, 코로나 테스팅 센터에 있습니다. 코로나에 걸렸어요. 삼 차까지 맞았는데도 걸리더라고. 자, 그래서 타임라인을 잘 한번 흩어져 볼게요. 일월 이일 날 저녁부터 아프기 시작했어요. 아프다기보다는 이제 목이 자, 이렇게 간질간질한 수준? 그래서 그냥 아, 뭐 목감기가 오려나? 뭐 이렇게 생각을 했었단 말이죠. 제가 목감기가 자주 와갖고 그 다음날 월요일부터 열이 나기 시작하더니 어, 목은 더 아프고 이제 머리랑 이제 온몸이 아파지기 시작하는 거야. 이제 몸살기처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까지 아프고 아프고 수요일날 검사를 받았어요. 목요일날 검사 결과가 나왔어요. 그때 여기 와서 세 시간 기다렸잖아. 아홉 시 반 정도에 왔거든. 열두 시 반까지 기다렸어. 여기서 드라이브-스루인데 근데 오늘은 그렇게까지 안 기다릴 것 같아. 우선적으로 줄이 짧고 내가 일찍 왔으니까. 지금 아침에 빨리 눈 뜨자마자 그냥 튀어나왔거든요. 지금 여덟 시에 도착을 했어. 길어봤자 한 시간, 짧으면은 한 사십 분, 사십오 분 정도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이게 오미크론이란 것도 어떻게 아냐면 어, 우선적으로 폐까지 안 아팠기 때문에 막 그런 기침 같은 게 안 나왔기 때문에 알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오미크론의 증상은 어떠하냐면요. 사람마다 증상이 다 다르기 때문에 똑같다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알죠? 증상 얘기해 볼게요. 목, 목 제일 먼저. 목 아프고요. 목 간지러운 걸로 시작을 해서 목이 나중에는 목요일까지는 정말 찢어지는 정도로 아파서 난 목이 찢어지난다. 목에 상처가 났나 안에 찢어졌나 진짜 그럴 정도로 아팠어. 목이 정말 너무 아팠고 그 다음에 머리 아프고 몸 두들겨 맞은 것처럼 몸 아프고 열 나고 열이 내려갈만 하다가 안 내려가고 내려 좀 내려갔다가 또 다시 오르고 계속 그랬어요. 반복했어요. 아무래도 열이 나고 이러다 보니까 밤에 땀을 좀 흘리더라고. 근데 또 뉴스 보니까 이렇게 밤에 땀 흘리고 이러는 게 또 증상 중에 하나일 수도 있다고 그랬어요. 뉴스에서. 그거 내가 확실히 봤어. 그래서 아, 내가 다 밤에 땀 흘린 게 그냥 열만 나서가 아니라 증상 중에 하나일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요. 기침. 기침도 했어요. <coughs> 막 이런 기침 있잖아요. 왜냐면 목까지 아프니까 목에 이제 나중에 돼서 이제 가래가 끼고 하다 보니까 이제 가래 이제 이거 걷어내려고 기침을 계속 했던 것 같아. 기침을 하는데 막 그게 막 폐에서부터 올라오는 게 아니라 여기 목, 목에서 제일 깊은 부분에서 올라오는 그런 기침이었어요. 그렇게 딱 삼, 사 일 아팠던 것 같아요. 목이 찢어지는 것 같은 날을 <laughs> 겪고 나서는 이제 거기까지 이렇게 딱 올라가지 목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 거기서 이제 딱 꺾여서 이렇게 내려왔어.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요. 뭐 증상이 그렇게 심하지 막, 아, 난 죽겠다 이런 거는 아니었어. 목이 정말 많이 아팠고 진짜 그거 말고는 솔직히 큰 건 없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 타이레놀 먹었어요. 에, 타이레놀. <laughs> 그거밖에 먹을 수 있는 게 있, 있나? 그러니까 코로나 치료제도 있다고 했어요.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어, 솔직히. 타이레놀 먹고 뭐 오렌지 주스, 비타민씨 이런 거 좀 먹고. 근데 정말 경로를 모르겠어. 정말 경로를 진짜 모르겠더라고. 제가 다니는 이 루트가 얼마 없거든요? 집, 교회, 회사, 장 보러 가는 거? 없어. 이게 일요일에 증상이 나타났으면 그 전 일주일 정도를 만약에 살펴보면 진짜 나 다니는 데가 거기밖에 없거든. 진짜 그러니까 그만큼 케이스가 많은 거야. 그냥 길 가다가도 걸리는, 마스크 쓰고 있어도 걸리는, 약간 나 혼자만 마스크 쓰고 있어. 그래서 되게 억울해. 회사에서는 저희가 이제 사람들이 웬만하면 재택근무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빈 오피스들이 많거든요, 지금. 그래서 그 빈 오피스들에 이렇게 회사 나오는 사람들을 넣어놔요. 그래서 저는 남의 오피스에 들어가서 일을 하고 계속 있었거든요. 장 보러 갈 때도 물론 당연히 마스크 쓰는 거였고, 교회에 가서도 여기 사람들 마스크 잘 안 써요. 왜 이렇게 미국이 이렇게 확진자가 많고 케이스가 많겠어? 마스크 안 써. 정말 안 써. 진짜 안 써. 그래서 또 웬만하면 마스크 쓰고 있는데 그냥 찰나 이렇게 내렸을 때 그때 뭐가 들어간 건지 난 정말 모르겠거든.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거 하고 걸리면 걸리는 거지 어떡하냐 지금 이, 이, 이런 <laughs> 상황에서. 어, 혹시 오미크론에 걸리신다면 어, 가습기, 가습기 같은 거 꼭 틀어놓으시고요. 이제 목에 수건 같은 거 두르고 있으면 좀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목이 좀 촉촉하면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물 많이 드시고.
그냥 아프지 말라고요. <laughs> 혼자라고 생각 말기, 힘들다고 하지 말기, 너와 나. 제 부모님이 내 영상을 보거든요. 아빠가 내가 이런 까부는 모습은 너의 부캐라고 생각을 하시나 봐. 근데 아빠 미안한데 이것도 내 모습이야. 부캐가 아니야. <laughs> 아빠가 나를 오랫동안 못 봤지? 어른들 앞에서 K 장녀로만 살다가 혼자 있을 때 뒤집어 까져가지고 까부는 모습을 못 봐가지고 아빠는 이거를 부캐라고 생각하나 봐요. 하지만 그것은 당신의 크나큰 착각. 오케이? 아, 눈썹이 없어갖고 지금 자꾸 말하면서 내 눈썹이 그슬린단 말이야. 응? <laughs> 아, 내 눈썹! 어쩔 수 없다. 나도 사람인 것을. 눈썹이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지. 어? 그리고 이게 햇빛을 받아갖고 더 없어 보이는 거지. 이건 내가 항상 이렇지는 않다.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보이지? 보이지? 이렇게 그대로 들어가니까 보이잖아. 이거 그림자 아니고 눈썹. 눈썹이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없으니까 숨을 쉴 수가 없어. 어, 기다린 지 이십오 분여 가량. 드디어 검문소가 보이기 시작했다. 헛강같이 생긴 게 검문소다. 저기서 코를 찌르는 것이다. 아름다운 하늘, 태양, 나무, 배기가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내 차례야.
Good morning.
Morning.
What's your name?
수연 S.
Is that S? Okay. I think we're all set.
Thank you.
Thank you. Good seeing you.
Thank you so much.
It's been a long time.
Good to see you. I know. Good morning to you. 드디어 검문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나도 결국 저렇게 코쑤심을 당하게 되겠죠. 검문소 안으로 들어와 이제 제 차례예요. 이제 여기로 간호사 선생님 오시면은 제 코는 쑤셔지고 그렇게 저는 이제 집으로 가게 되겠죠. 어, 오늘은 어머 사십오 분. 사십오 분 기다렸네요. 처음부터 일찍 올 걸 그랬어요. 세 시간이나 기다리고 앉아있지 말고. 사십오 분. 지금 받고 나왔는데 여기 아직 parking lot에 주차하고 있거든요. 이거 코 쑤시는 거는 찍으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이게 빠르게 결과 나오는 테스트여갖고 여기서 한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기다리라고 그 결과 듣고 가라 그래갖고 기다리고 있어요. 자, 두둥탁. 방금 결과를 들고 왔어요. Clear for work.
그럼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이 지루하고 재미없는 외로운 싸움을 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 저는 이제 코로나에서 해방이 되어 세상으로 다시 나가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코로나 걸리지 마시고 화이팅 하세요. 알았죠? 안녕.